그건 제 사생활이거든요.
내일 저랑 머리 받기 해보시면 알겠네요. 대가리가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 그다음에 어딜까? 어, 예! 출근 준비. 어, 나, 어, 내일 뭐 입지? 내일 뭐 해?
아니 도대체 뭔 일이길래 경찰서까지.
아, 내가 살다 살다 별 희한한 걸 다 봤다.
에?
이봐요. <clears throat> 나한테 thank you 뭐 이런 거 안 해요?
왜 뻥치셨습니까, 경찰서에서?
아, 뭐냐 이게. 당신 폭행으로 구속될 뻔한 거 내가 막아줬는데 이게 thank you도 아니고 쏘리도 아니고 뭐지 이게?
그러게 왜 막아준 겁니까? 남자로 태어났으면 남자답게 사세요. 여자가 나설 동안 구경만 안 주지. 남자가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아, 뭐냐 저 여자.
상당히 독특한데요.
아이씨, 되게 섹시해.
에? 뭐 그러니까 뭐 지금 특별히 하시는 건 없으신 거죠?
<clears throat> 전문 용어로 구직 중이라고 하죠. 저 백수는 아니거든요.
아, 아 예. 아, 뭐 어쨌든 그날 저희 대표님께서 도봉순 씨를 보시고 굉장히 인상적인 나머지 이런 과감한 결정을 하셨어요.
참, 그 사람은 끝까지 짓을 하네요.
예?
아니, 뭐 할 말 있으면 본인이 직접 와서 하면 되지. 왜 사람을 시켜서 이런데요? 나이도 아저씨가 훨씬 많아 보이는구만.
<laughs> 아, 네, 그냥 뭐 일 차 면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일 차 면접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저더러 그 대표님? 뭐 아무튼 뭐 그 사람 개인 경호를 하라는 말씀이죠?
아, 예. 이 급여는 업계 최고 수준으로 드릴 겁니다.
아저씨, 제가요 고등학교 졸업한 이후로 안 해본 일이 없거든요. 사기칠 회사, 망할 회사 혹은 정말 고생할 회사가 아주 빠삭해요. 그리고요, 저는 이 몸을 쓰는 일보다는 머리를 쓰면서 살겠다 뭐 이런 직업관도 있고요. 저를 어찌 보고 이런 제안을 해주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저는 정확하게 구직을 희망하는 업종과 회사도 정해져 있거든요.
아, 저, 죄송하지만 어떤 업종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건 제 사생활이거든요.
여기까지 와주셨는데 거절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 살펴가세요.
아니, 경호원으로 고용을 했으면 경호 업무만 시키면 될 것이지. 아주 그냥 지 몸종 부리듯이 부린다니까?
아이, 워, 워, 워. 진짜 캐라, 봉순아. 아, 네가 발을 밟았으니까 사실 할 말도 없다, 아이가.
아, 아니야, 아니야. 아주 그냥 경찰도 무시, 법도 무시. 아주 그냥 세상이 지 중심으로 돌아. 아주 그냥 우주도, 우주도 그냥 지 중심으로 돈다니까? 아니, 그럴 거면은 도대체 이거 무전기는 왜 준 거니, 어? 아니, 내가 이 인간 밥하려고 이 회사 들어온 건 아니잖아, 어?
도비서, 나 이제 나가야 돼. 들어와서 부축해.
네, 대표님, 지금 갑니다. 이 경찰도 무시, 법도 무시. 아주 그냥 지 멋대로야. 아주 그냥 세상이 지 중심으로 돌아. 이 우주도 지 멋대로야.
어, 이게, 어, 이게 뭐야? 어, 참.
아니, 그럴 거면 이
들었지? 이 인간이 이렇다니까.
이게 뭡니까?
내 욕을 하려면 내 구역 밖에서 했었어야지. 나 밥 다 먹었다. 너 계약 위반이다.
아니, 아, 무슨 계약 위반을 했다고 그러세요.
을은 갑의 명예를 훼손하는 언행을 절대 금해야 한다. 알아 몰라?
아, 그게 무슨 명예훼손이라는 겁니까?
이 인간이 이렇다니까.
이 인간, 이 인간, 이 인간!
내가 지금 이 인간 밥하려고 이 회사 들어온 건 아니잖아.
이거 진정한 명예훼손이야. 알아 몰라?
어, 다리 괜찮으신가 봅니다.
어? 어?
아니, 그리고요. 제가 뭐, 네? 이 새끼, 이 자식, 이 미친놈, 이 변태 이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이 인간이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명예훼손이라는 겁니까?
인간이란 표현은 상대를 인간 이하로 폄하하고 싶으나 자신의 인격적 레벨을 유지시키는 선에서 겨우 참아내는 순화된 표현이지 아니야?
절대 아닙니다. 인간을요? 인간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게 뭐가 잘못된 겁니까?
어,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럼 오늘 일정을 한번 소화시켜 보겠습니까?
그러십시오. 여보세요.
두통은 괜찮냐?
괜찮았다가 대표님 전화 받으니까 또 아픈 것 같은데요.
어이구 저런.
왜 전화하셨습니까?
어, 야, 내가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 너 대체 힘이 어느 정도로 세? 너 혹시, 그러니까 너 혹시 남자야?
혹시 뭐요?
왜 내가 만나본 회사 사장들은 하나같이 악덕기였죠? 아니면 변태 아니면 이런 또라이일까?
나한테만 솔직하게 말해. 비밀 지켜줄게.
뭐요? 남자는 뭐 연애 걸게요? 지금 그 소리 하자고 직원의 사생활을 방해하면서까지 전화를 하시는 겁니까?
아니, 너무 궁금해서 그래. 궁금해서. 어, 어떻게 그렇게 힘이 세? 이게 말이 돼?
발가락은 좀 괜찮으십니까?
야, 그럴 리가. 야, 밤 되니까 더 쑤셔. 야, 발가락 뛰는데 꼬리뼈 다친 공비서는 얼마나 아팠을까?
제가요, 열이 빡 받으면요, 대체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자꾸 밤에 이렇게 전화하셔가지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면요, 다음번엔 제가 대표님 어디에 밟을지 모른다고요.
야, 너 지금 협박하니?
그럴 리가요. 제가 감히, 을이 어찌 감히 갑한테 협박을 합니까?
야, 너 혹시 머리로 막 바위도 깰 수 있어?
내일 저랑 머리 박기 해보시면 알겠네요. 대가리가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 이만 끊습니다! 뭐 이런 또라이가 있어!
뭐 이런 또라이가 다 있어.
어여, 어여, 어여,
뭐, 뭐, 어, 뭐야?
너는 누
야,
님 수고요. 나 자요. 소파는 내 거예요. 이젠 딴소리 하지 말고 바닥에서 고참.
야, 니마 한 판만 더 해요. 아. 야, 저 자냐? 아, 쩐다.
우와, 감사합니다. 아, 이거거든요, 된장. 한 번도 안 찍어 드셔보셨죠?
응, 안 먹고 싶어.
아, 이거 순대 된장에 찍어 먹으면 진짜 예술이거든요. 자, 드셔보세요. 아, 아. 음.
아, 맛있다.
이거 안 먹어본 사람 몰라요.
이거 어떻게 알았지?
아, 나 가야 돼. 아무튼 너 꼼짝 말고 집에 있어. 그 범인 잡힌 거 아니니까. 어. 네, 여보세요? 네, 공무사님. 진짜요? 정말 진짜 저 내일 정식 발령되는 거예요? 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니, 어떻게 대표님은 저한테 이렇게 감동을 주실까요? 어, 네, 들어가세요. 네. 야, 나 아이스부터 정지가 있네! 어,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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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렇지.
넌 내 손바닥 아니야. 여보세요?
대표님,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해요.
음, 그래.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거잖아?
아, 저 진짜 열심히 할게요. 정말 이 한 몸 부서지도록.
그러렴.
근데 대표님 지금 뭐 하세요?
뭐 하긴 너 기다리고 있지.
아, 그럼 저 금방 갈게요. 아니, 근데 내일 출근 준비하려면 지금 대표님 병실에 갔다가 또 새벽에 우리 집에 또 왔다가 그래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그건 네 사정이고.
아니, 근데 대표님이 그냥 집에서 쉬라고 할 거라고 내일 출근도 해야 되는데 언제 또 병원에 왔다 갔다 하냐고 옆에서 경심이 가요. 그렇게 대표님 그런 분 아니라고. 뭐, 아무튼 그 저 지금 갈게요. 아, 내일 나 좀 피곤하긴 하겠다.
아니야. 그냥 여기 오지 말고 집에서 쉬어.
아, 아, 무슨 말씀이세요? 어떻게 그래요? 저 지금 얼른 갈게요.
야, 됐어. 오지 마. 어, 출근 준비할 게 뭐가 그렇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해. 뭐 잘못되면 옆구리밖에 더 터지겠니. 아... 뭐 알아서 해. 끊는다.
어, 대표님!
음.
존경합니다. 어, 예! 출근 준비. 어, 나, 어, 내일 뭐 입지? 내일 뭐 해? 어떻게 해? 어? 저 고딩님들. 에, 안녕하세요. 요즘에 이 동네에 사고가 많이 나가지고 경찰차 진짜 많이 다니거든요. 오늘은 그냥 일찍 집에 들어가지.
모나 집에 가. 겁대가리 없이 남의 우정 문제 개입하고 있어.
하, 그러면 그 혼자 서 있는 학생이라도 좀 먼저 보내주지.
아, 그때 인연이 술 처먹었으면 빨리 집에 들어가라.
야.
목숨이 십팔 개 정도는 되냐?
아휴, 나쁜 짓 하고 다니느라 바빠가지고 신발끈이 풀어졌네. 짝짝이는 안 되겠지? 야, 니도 운동화도 이렇게 해줄까? 어? 근데 맨발로 집에 갈래? 성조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와봐. 니들 다음에 또 내 눈에 띄면 그 다음에 발, 그 다음 다리, 그 다음에 어딜까? 가자. 야, 강홍주.
아,
호두파이 맛있죠?
완전. 다음에 또 가자.
저는 뭐 그냥 그냥.
야, 네가 소개해줬잖아.
저희 가게니까요. 어제 그 아저씨 우리 아빠예요.
아니, 야, 그럼 진작에 얘기를 하지, 너는.
뭐하러요, 괜히.
알았으면 거기 안 갔지.
그러니까 말 안 했죠. 매상 올려야 되는데.
와, 졌다? 맛있냐?
음, 면이 좀 퍼졌네요. 저는 꼬들한 게 좋은데.
집에서 쉬랬더니 왜 또 나왔어?
경심이 부산 내려갔어요. 집에 있으면 뭐해요. 일하러 나와야죠. 내가 어떻게 구한 직장인데.
경심이도 이제 무사하고 그 자식도 죽었고. 야, 우리도 이제 그 평범한 사람들처럼 평범한 데이트 좀 해보자. 이건 뭐 여자친구가 워낙 스펙타클하니까 평범한 데이트 스케줄을 잡을 수가 없어요.
평범한 데이트 스케줄 이제 잡아도 되는데. 나 이제 하나도 안 특별하네.
야, 도봉순. 내가 그랬지, 어? 네가 특별하든 특별하지 않든 나는 상관없다고. 내가 원하는 건 네가 행복한 거고 네가 행복해하면 난 그걸로 됐어. 이제 무거운 거 내가 다 들고 힘쓰는 거 내가 다 쓰면 되잖아. 이 오빠 한번 믿어봐. 그 잼 뚜껑 따주는 건 내가 따주고.
음, 오빠 좋아하네.
야, 오빠거든?
동갑인 거 제가 다 알거든요.
인국도 그 자식이 얘기했지. 하여튼 이걸 경찰은 믿어서는 안 돼요.
와, 대박. 진짜야. 나 그냥 찍었는데. 동갑이구나. 아.
그래도 오빠야. 너보다 모든 면에서 성숙해. 어?
대표님, 저 말 놔도 돼요? 하, 우리 말 놓을까요? 그러자, 친구인데. 어?
아, 어이가 없네. 아니 뭐 해볼 테면 해봐 어디.
야, 민혁! 민혁아! <laughs> 안 대표님?
아 진짜
안 대표? 민혁아!
미쳤구나.
야, 민혁!
<laughs>
가자!
민혁, 야, 미쳤구나.
야, 민혁! 가자!
일로 와봐 너.
안민혁! 아!
근데 <laughs>
안 대표! 안 대표 가자!
야 근데 반말하니까 설렌다.
가자!